칠 연승 좌절 고척 참사가 남긴 KIA 타이거즈의 숙제는 파죽지세 칠 연승을 눈앞에 두고 고척에서 뼈아픈 참패를 당하며 상승세가 꺾인 KIA 타이거즈. 모두가 예상치 못한 최하위 키움 히어로즈에게 덜미를 잡힌 이 경기는 단순한 패배를 넘어 케이아이에이의 숨겨진 약점들을 여실히 드러낸 시그널이었습니다. 미스터 제로라는 별명으로 불리던 성영탁 선수의 무실점 기록마저 무너졌고, 타선에서는 위즈덤 선수의 극심한 부진이 뼈아팠죠. 구 대 육 역전패는 분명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 도대체 고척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KIA 타이거즈의 패배를 세밀하게 분석하고 앞으로의 과제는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미스터 제로 성영탁의 아쉬운 기록 마감. 하지만 그 가치는 변치 않는다. KIA 타이거즈 팬들에게 신인 투수 성경탁은 단순한 신인 그 이상이었습니다. 고질적인 불펜 불안에 시달리던 케이아이에이에서 성경탁은 등장과 동시에 미스터 제로라는 별명을 얻으며 팀의 철벽 구원 투수로 급부상했습니다. 오월 이십일 첫 일 군 등판 이후 그는 열세 경기 십칠 칠 일 이닝 동안 단 일 점도 허용하지 않는 경이로운 무실점 기록을 이어갔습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KIA 불펜의 새로운 희망과 안정감을 불어넣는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팬들은 그의 등장에 열광했고 지긋지긋했던 불펜 불안을 해소해줄 구세주로 그를 여겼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유월 이십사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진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그 견고했던 기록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육 회 말 일 사 일 루 상황. 중요한 위기에서 마운드에 오른 성경탁은 첫 타자 임지열 선수에게 좌중간 솔로 홈런을 허용하며 영 점 이 이닝 이 실점을 기록, 그의 무실점 행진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더욱이 아쉬웠던 점은 케이비오 역대 최장 데뷔 무실점 기록 십 점 이 이닝에 단 이 점 칠 이닝만을 남겨둔 시점이었다는 것입니다. 대기록 달성을 눈앞에 두고 무너진 순간은 팬들에게 큰 아쉬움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홈런 하나로 성경탁 선수의 가치가 떨어졌다고 보는 것은 섣부른 판단입니다. 오히려 그는 홈런을 맞은 뒤에도 흔들림 없는 담대한 피칭으로 다음 아웃카운트를 잡고 이닝을 마무리하는 침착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조금 더 편안한 상황에서 등판했으면 하는 아쉬움은 지울 수 없습니다.
선발 윤영철 선수의 조기 강판 이후 앞서 등판했던 최지민 선수가 남기고 간 루상의 두 명의 주자들로 인해 그가 느꼈을 심리적 압박감 또한 무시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최근 최지민 선수의 컨디션이 좋지 않았고 오랜만에 긴 이닝을 소화했던 점도 투수 교체 시점에 대한 의문을 남깁니다. 이해하기 어려, 어려운 벤치의 결정, 선수 운용의 아쉬움. 이범호 감독의 선수 기용에 대한 비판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윤영철 선수 다음으로 신인 이호민 선수를 출전시킬 때까지만 해도 사실상 경기를 포기한 듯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추가 득점으로 따라가는 분위기가 형성되자 급하게 최지민 선수를 올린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성영탁 선수 또한 이범호 감독이 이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겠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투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육 대 구로 역전된 상황에서 다시 신인 김태영 선수를 마운드에 올린 것을 보면 어떻게든 승리를 잡으려 했던 의도가 엿보입니다. 물론 성영탁 선수가 임지열 선수에게 맞은 홈런은 실투는 아니었습니다. 낮게 깔려 들어오는 공을 타자가 절묘하게 받아쳐 홈런으로 연결한 완벽한 코스의 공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점수 차이가 그리 크지 않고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상황에서 선발 투수가 무너진 후 보여준 벤치의 안일한 선수 기용은 분명 문제가 있었습니다. 성영탁 선수의 무실점, 기록마저 깨지고 기아 팬들의 기대감이 무너진 이 경기에서 롯데 자이언츠 김태형 감독의 끈질기고 포기하지 않는 야구가 더욱 그리워지는 대목입니다. 타선은 분명히 제 역할을 충분히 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빨리 경기를 포기하는 듯한 모습은 팬들 입장에서는 당황스럽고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결과가 좋았다면 효율적인 기용이었다라고 평가할 수도 있었겠지만 승패가 오가는 타이트한 경기 상황에서 아무리 최근 폼이 좋다고 해도, 해도 경험이 부족한 신인 투수 세 명이 홈인 성영탁, 김태영을 연달아 중간 계투로 투입한 것은 분명히 선수 운용의 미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점수 차이가 너무 벌어져 도저히 승산이 없을 때 미래를 위해 패전제 신인들을 내세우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는 역전이 충분히 가능했고 타선의 분위기 또한 좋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이기고 있는 경기를 해야 할 때와 미래를 위해 경험을 쌓게 할 때를 명확히 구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심 타선의 침묵, 위즈덤의 심각한 부진.
키움전 패배의 또 다른 치명적인 원인은 바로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 선수의 극심한 부진이었습니다. 그는 이 경기에서 오 타수 무안타, 그리고 무려 네 개의 삼진이라는 처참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위즈덤 선수의 침묵은 단순히 한 선수의 부진을 넘어 KIA 공격 전체의 흐름을 무너뜨린 결정적인 요인이었습니다. 일 회 일 사 일 루 찬스에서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고 삼 회 무사 일 루의 절호의 찬스에서도 또다시 삼진을 당했습니다. 사 회 우사 이, 삼 루에서는 풀카운트 승부 삼진, 육 회 동점 상황에서는 이 루 이 루수 땅볼, 심지어 구 회 마지막 타석마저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며 팀 공격의 맥을 끊었습니다. 특히 키움 투수들의 슬라이더 위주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은 그의 명확한 약점을 노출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위즈덤 선수의 타순위 팀의 핵심 타자인 이 번 박찬호 선수와 사 번 최형우 선수 사이에 위치한 세 번이었다는 점입니다. 찬스를 연결하고 중심 타선의 폭발력을 이끌어내야 할 삼 번 타자가 전혀 제 역할을 해주지 못하자 중심 타선의 응집력은 사라졌고 더 많은 득점이 가능한 상황에서도 이는 곧 득점력 부재로 직결됐습니다. 위즈덤 선수는 연승 기간 동안 타율 삼 할 이 푼 일 리, 오피에스 일 점 공삼일이라는 훌륭한 활약을 보여주며 팀의 상승세를 이끌었지만 키움전에서 노출된 슬라이더 취약점은 앞으로 다른 팀들에게도 확실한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하루 부진으로 치부하기에는 최근 세 경기 타율 일 할 육 푼 일 리, 삼진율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치는 분명 팀에게 경고등을 켜고 있는 상황입니다. 케이아이에이는 위즈덤 선수를 계속해서 중심 타자로 신뢰하고 있지만 그의 타격 리듬이 흔들릴 경우 팀 공격 전체가 심각한 타격을 입는 구조입니다. 현재 대체 자원이 부족한 상황이라 빠른 조정이 어렵겠지만 한시적으로 타순을 조정하거나 상대 팀 투수들의 데이터 활용 등을 통해 변화의 시그널을 줄 필요가 있습니다. 선발 윤영철의 흔들림, 그리고 아쉬웠던 수비 집중력. 케이아이에이가 흔들린 또 다른 기본적인 원인은 바로 선발 투수 윤영철 선수의 초반 대량 실점이었습니다. 윤영철 선수는 삼 이닝 동안 여덟 개의 피안타를 허용하며 오 실점을 기록, 결국 조기 강판되고 말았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을 오 점 일팔까지 끌어내리며 안정세를 찾아가는 듯 보였지만 키움전에서는 직구의 위력이 떨어지고 변화구 제구력마저 크게 흔들리면서 위기 상황에서 전혀 돌파구를 찾지 못했습니다. 좌우 밸런스마저 무너졌고 키움 타자들은 이를 놓치지 않고 과감하게 초구부터 노리는 전략으로 윤영철 선수를 맹렬히 압박했습니다. 또한 이날 케이아이에이는 기록상 수비 실책은 없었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수비 포지셔닝의 미스가 몇 차례 눈에 띄었습니다. 특히 임지열 선수의 희생플라이 상황에서 삼 루 주자를 잡아내지 못한 장면은 아쉬움이 컸고, 위즈덤 선수의 삼 루 수비도 순간적인 반응 속도에서 아쉬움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비의 리듬감이 떨어졌고 중요한 순간마다 집중력 부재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 즉 투수진의 난조, 핵심 타자의 부진, 벤치의 아쉬운 판단, 그리고 수비의 집중력 부족이 복합적으로 겹치면서 케이아이에이는 최하위 키움 히어로즈에게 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번 패배를 통해 더 강해질 KIA 타이거즈를 기대하며 칠 연승의 달콤한 기세에 도취되어 있던 팀 분위기 속에서 이번 고척 참사는 한방에 무너질 수 있다는 냉정하고 뼈아픈 교훈을 안겨준 경기였습니다. 분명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문제를 일으켜 키움에게 역전을 허용한 경기인데요. 다음 경기에서는 이번 패배를 거울 삼아 확실한 승리를 위해 더욱 끈질기고 치밀한 준비를 해야 할, 거, 할 것입니다. 육 연승의 환희는 키움전 패배와 함께 씁쓸하게 마무리되었지만 오히려 이를 통해 팀의 약점을 보완하고 더 단단해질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성영탁 선수의 무실점 기록 종료, 선발진의 흔들림, 감독의 안일한 선수 기용 논란, 그리고 중심 타선의 부진까지 케이아이에이는 이번 패배를 통해 드러난 약점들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개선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현재 많은 부상 선수들로 인해 부상 병동이라 불리면서도 대체 선수들의 깜짝 활약으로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왔던 흥분과 자만에 젖지 않고 다시 한번 각성하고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선수단 전체가 마음을 다잡고 재정비할 중요한 순간입니다. 팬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KIA 타이거즈 팬 여러분, 이번 패배는 아프지만 우리 팀이 더 강해질 수 있는 반등의 계기로 바꿀 수 있습니다. 선수들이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변함없는 뜨거운 응원과 격려, 그리고 지지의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스포츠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